안녕하십니까. 전세계 모든 내연기관의 디엔에이를 바꾸는 통큰 남자 아스티즈 홀딩스 대표 이재욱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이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이벤트를 참여하시기 위해서 멀리 대전에서 아반떼 고객님 방문 주셨습니다. 자, 이 차량도 오늘 성심성의껏 확실하게 멋있게 효과있게 만들어 드리고요. 각종 서비스도 전부 일사천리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많은 고객님들이 방문 주시는데 긴가민가 하십니까? 그리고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사기치는 사람이 있네. 댓글을 이렇게 달아놔요. 그리고 아직도 저런 거를 믿고 있다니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막연하게 그런 사람들을 뭐라고 하냐면 키보드 파이터라고 합니다. 얼굴 가리고 얼굴이 보이지 않는다 해서 키보드 쌈쟁이라고 해서 키보드 파이터라고 하는데요. 정말로 장착을 해보고 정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를 본인들이 평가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 집 맛있다고 해서 다 맛있는 것 같습니까? 먹어봐야 맛이 있는지를 알, 알 거 아닙니까? 먹어보지 않고 어떻게 맛을 논하고, 장착해보지 않고서 어떻게 사기다, 그런 효과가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저희 에코원 이 저희 사무실에는 굉장히 많은 유사품들이 수천 가지가 있습니다. 별의별 물건들이 다 있는데요. 정말로 효과가 미비한 것도 있지만 정말 괜찮은 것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희는 이 업계에서 단연코 구 년이라는 시간 동안을 기술 개발하고 연구하면서 끊임없이 노력하면서 저희들은 왔다는 것입니다. 이 분야에서 저희들이 단연코 선두 자리를 한 번도 뺏긴 적이 없었고요. 저희는 열한 개의 특허를 취득한 그런 업체입니다. 여러분, 평가를 해보십시오. 정말로 특허 한 개 없는 데도 많고요. 정말로 길거리에서 막 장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물건이 정말 이런 것을 장착해도 될까 싶은 것도 있지만 저 말고도 더 좋은 제품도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에는 연료 라인을 잘라가지고 장착하는 그런 제품들 업체 사장들하고 바이어들도 왔었습니다. 그런데 연료 라인을 자르는 순간에부터 그것이 바로 불법 정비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연료 라인을 잘라가지고 연비를 개선하고 매연을 잡는다는 그런 제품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제가 물건은 어떤 물건이라고 보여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좋은 제품이 있는데 왜 저를 찾아오셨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분이 베트남에서 굉장히 사업을 잘 했는데 연료를 잘라서 이렇게 장착했던 그 제품들이 달리다가 그만 불이 많이 났다고 합니다. 참 자동차에서 여덟 대인가 불이 나면서 그 사업을 접고서 저한테 베트남으로 수출을 내보낼 테니까 물건을 좀 구입할 수 있겠느냐, 무역을 할 수 있겠느냐라고 찾아왔던 사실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저는 단호히 거절을 했습니다. 사람의 인성을 보는 거죠. 그냥 장사해서 이익을 남긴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그분들은 오래 못 갑니다. 저희들은 고객님들 오시면 그냥 같이 식사도 같이 합니다. 왜? 먹는 영업이 최고거든요. 언제든지 여러분들 오시게 되면 식사 때 맞춰서 오신다면 저희들이 다 식사 제공도 합니다. 그리고 각종 서비스도 다 해드려요. 자, 여러분, 또 얼마 전에는 저희가 출장 가서 장착도 했지만은 출장 가서 장착하면서 많은 분들이 몰려오셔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런 거 옛날에도 많이 있었는데 라고 하지만, 많이 있었는데 라고 하지만 효과가 미비하다 보니까 외면을 당한 것이죠. 그런데 먹어보지 않고서 옛날에 있었던 그런 제품들하고 비슷하다 해서 같은 치부를 한다는 것은 저희는 너무 억울합니다. 여러분들 맛을 보셔야 아시고 장착을 해보셔야 아십니다. 여러분들이 장착을 함으로 해서 스트레스 안 받고 추월 팍팍하고 연비 올라가고 출력 올라가고 진동과 소음이 현저히 내려가게 되면 여러분들도 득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이 차 확실하게 멋있게 만들어 드리고요. 자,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 지도록 하고, 여러분들 두서없는 얘기지만 여러분들 가슴에 잘 새기고 들어봐 보십시오. 그리고 제가 인문학 강의도 여러 번 해드렸습니다. 조만간에 여러분들께 또 제가 인문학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지식과 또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정보들을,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엄지척과 구독 신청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어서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보탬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모든 장착을 끝냈고 저희가 서비스로 연료 필터 교환해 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십삼만 킬로미터를 타시면서 연료 필터를 한 번도 갈지 않으셨다고 연료 필터를 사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교환을 해드리고 있습니다.